드디어 코인 시장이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리플이 드디어 4,000원대의 벽을 깨기 시작했으며 비트코인은 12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사실 이 행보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던 수순이었습니다. 트럼프가 과거 미중 무역전쟁 터뜨렸을 때 다들 기억하시나요? 2018년 중국산 제품에 2천억 달러 규모의 관세를 매기면서 글로벌 금융시장이 엄청난 타격을 입었었는데요. 주식시장이야 물론이고 당시 비트코인은 8,000달러에서 6,000달러까지 하락하던 그야말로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던 겁니다. 결국 시장이 이내 반등하면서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무려 12만 달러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때와 지금의 차이는 무려 20배에 달합니다. 사실 2018년 때까지만 해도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처럼 주목받던 시기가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2018년 그때가 바로 절호의 저점 기회였던 거 이제는 실감하실 겁니다. 그리고 2020년 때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경제 봉쇄 때리고 중국이랑 경제 대립이 심화되면서 코인 시장이 다시 한 번 더 무너졌었지만 연준이 돈을 본격적으로 풀기 시작하면서 3,800달러까지 내려갔던 비트코인은 6만 달러까지 상승했으며 이더리움도 무려 4,000달러까지 상승하는 놀라운 결과를 보여줬었죠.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점은 현재 관세 같은 악재가 출현하여 시장 현황이 바닥을 치고 있어도 악재에 반하는 정책이 나오기 시작하면 오히려 하락한 만큼 그 이상의 상승이 꾸준하게 나왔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위기가 오면 곧 기회도 온다는 것이었는데요. 트럼프는 2024년 대선 공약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카르다노 등등을 포함한 국가 디지털 자산 비축을 마련하겠다고 선언하였고 SEC, CFTC 등 규제 기관을 친암호화폐 인물로 재구성하였고 초당적 천재법, 명확성법, CBDC 반대법 등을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트럼프는 2022년에 SEC 가이드라인을 철폐했으며 은행의 암호화폐 서비스 금지 철회 등등 각종 암호화폐에 호재가 될 만한 행정명령을 계속해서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알아야 할 점은 사실상 트럼프가 코인 시장을 살리기 위해 상당히 애를 쓰고 있었다는 점이고 관세 폭탄으로 인한 코인 시장의 복구 사업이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물론 트럼프가 인종차별과 사회분열, 감정적인 언행을 쏟아내긴 하지만 이 돈 냄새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맡는다는 것 정도는 다들 아실 겁니다. 트럼프가 본격적으로 코인 시장에 힘을 주고 있었는데 시장의 상승이 더뎠던 이유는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돈을 가지고 있었던 기관 투자자들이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이라는 존재들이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리플을 선두로 모든 코인들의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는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현재 알아본 바로는 리플 세력들이 매집한 XRP의 개수는 473억 XRP를 매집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1XRP를 4,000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약 189조 2천억가량의 금액입니다. 이 정도 금액이 한 번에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데 당연히 시장에 요동칠 수밖에 없겠죠. 또한 리플과 SEC 간의 오랜 법적 분쟁이 사실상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것도 XRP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데요. SEC가 리플에 대한 벌금 부과를 요청하는 등 소송의 끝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XRP를 둘러싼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모든 전문가들이 이번 연도 12월 전까지 ETF의 승인까지 보고 있다는 건데요. 말 그대로 현재 리플의 행보는 상승하기 직전의 시한폭탄과도 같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2025년 안에 이 XRP가 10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은 단순한 투기의 단계가 아니라 정책과 제도권 편입이라는 실질적 변화의 문턱에 서 있기 때문이라는 건데, 이제 중요한 건 가격이 눌려있는 바로 지금입니다. 리플은 SEC 소송 이슈로 오랜 기간 가격이 억눌려 있었고 그 족쇄가 드디어 풀리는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는 건데, 정책, 심리, 유동성이 겹쳐질 경우 XRP의 가격이 10달러까지 돌파하는 시간이 사실상 시간 문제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인데, 정보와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읽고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사람만이 이번 사이클의 진정한 수익자가 될 것일 텐데요. 하지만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항상 상승한 이후에 고점에 들어가서 손해를 보시는 경우가 허다하실 텐데요. 가끔 코인 시장 둘러보시면 40%, 50% 상승이 나온 미친 코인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코인들 구글에 검색해서 확인해보면 아무런 호재가 없거나 혹은 유명 인사가 트위터에 언급하고 뭐 핵심 기술이 개발되었다거나 뭐 이런 내용 중 하나일 겁니다. 저도 직장인인 만큼 하루 종일 코인 시장을 확인할 수 없으니 주로 일이 끝나거나 혹은 점심시간에나 간간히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코인의 상승이 너무 높게 나와서 더 이상 들어갈 수 없는 상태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슈들을 하루 먼저 일찍 알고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아마도 해당 코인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확실한 정보와 이슈에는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좀 특이한 사이트를 발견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사이트는 Fetch AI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 AI 기반 에이전트가 자동으로 분석, 결제, 결정 수행까지 해주는 AI 사이트인데요. AI와 암호화폐가 자연스럽게 융합되어 있는 사이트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코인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고 싶어. 누구보다 먼저 정보를 알 수 있는 사이트가 있냐고 물어봤더니 여기서는 총 10가지의 사이트를 알려주었는데요. 다른 사이트들은 무난하게 접속이 가능했는데 그중 하나가 접속이 아예 불가한 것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해결 방안을 찾아봤는데요. 이 사이트는 없어지거나 혹은 이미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의 그 모습 그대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에서 아까는 들어가지지 않았던 사이트 주소를 다시 한번 검색해봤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사이트가 나왔습니다. 정면에는 신기한 그림과 일본어로 된 문구가 보였는데요. 아래로는 마찬가지로 일본어와 영어와 숫자 조합으로 된 아주 긴 문자들이 보였습니다.
일단은 어디를 눌러도 반응이 없길래 가장 앞에 보이는 이 일본어를 번역해봤는데 새로운 시대에 온 것을 환영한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래의 일본어 또한 다시 번역을 해보니 축하한다, 당신은 선구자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무지 이 아래의 숫자와 영어의 조합들은 검색을 해봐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넘어가려다 그림 밑에 있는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숙한 단어가 보여 클릭해봤습니다. 그러자 장문의 일본어와 오른쪽에는 할피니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여러분 할피니 다들 아시죠? 사토시 나카모토에게 비트코인을 최초로 전달받은 사람인 거 이제는 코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너무나도 수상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왼쪽에 이 일본어들을 다시 번역을 해봤는데 그 내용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저의 오랜 친구이자 동료입니다. 당신이 누군진 모르겠지만 여기를 찾은 건 큰 행운입니다. 이곳은 저와 친구가 비밀 대화를 나누던 공간이었어요. 그리고 처음에 그에게 비트코인을 전달한 곳입니다. 당신이 누구든 이 장소를 찾은 것은 운명입니다. 마음껏 맛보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솔직히 너무나 황당하고 한편으로는 의심 또한 들기 시작했는데요. 이 글의 내용에 따르자면 이 사이트가 사토시 나카모토와 그의 동료인 할피니가 비밀 교류를 나누던 장소였다는 겁니다. 너무 충격을 받은 나머지 한동안 멍 때리고 있는 와중에 아까 처음 봤던 그 영문자와 숫자 조합이 다시 생각이 나는 겁니다. 다시 그 문자들을 확인해보니 마치 블록체인 지갑 주소와 매우 유사하다는 걸 깨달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 사이트 듄이라는 사이트에 다시 와서 주소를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듄이라는 사이트는 모든 블록체인 기반의 지갑 주소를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 여기 토큰 주소에다가 처음 나와 있는 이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게 되면 이 지갑의 활동 내역들이 상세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부터 10까지 모두 상세하게 검색을 해봤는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모두 똑같은 날짜에 정확히 거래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저는 한 가지 엄청난 가설을 세웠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래나 세력 같은 녀석들이 바로 이 지갑들의 주소가 아닐까 하는 가설을 세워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갑들의 거래량을 확인해봤습니다. 그 거래량은 감히 우리 같은 서민들이 대적하지 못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었고 일정한 날짜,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량 모두 동시에 한 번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이건 거대한 세력이나 기관들의 움직임이 틀림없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제 가설에 어느 정도 확신이 찬 순간 아까 들어간 할피니가 나온 사이트에서 할피니의 이름이 클릭이 되는 걸 발견했고 거기에는 맨 위에 일본어와 우리에게 친숙한 리플과 도지, 솔라나, 엑시인피니티 등등 여러가지 코인들이 우리를 맞이해 주었는데요. 맨 위에 있는 일본어를 다시 해석해보니 세상은 여기서 바뀔 것이다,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눌러보다가 각자 이름이 클릭되는 걸 알아냈는데 리플을 클릭해보니 맨 위에는 날짜와 시간이 보였으며 아래에는 수상한 일본어와 리플이라고 적혀 있었는데요. 이 일본어를 해석해보니 우리는 상승합니다. 첫 번째 그룹 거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그룹 거래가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잘 되면 더 큰 시도를 하겠습니다. 세계를 놀라게 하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고 바로 업비트를 켜서 이 날짜를 검색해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날짜는 리플의 첫 급등 날짜와 일치했는데요. 당시 250원이었던 리플이 4,800원까지 상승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무려 15배가 넘는 상승이 나온 건데요. 다른 코인의 내용도 똑같이 들어가서 확인해봤습니다. 이번엔 도지코인을 눌러봤더니 똑같이 일본어와 날짜가 나와 있었습니다. 일본어를 다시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하다. 소셜미디어의 평가판을 표시합니다. 이것이 연예인을 만드는 이유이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 이틀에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해서 곰곰이 생각해보다 일단 위에 보이는 날짜와 시간으로 다시 업비트에 검색을 해봤는데요. 놀랍게도 이 사이트에 나와 있는 문자 그대로 그 시기에만 무려 1000%가 넘는 상승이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용 중에 이것이 연예인을 만드는 이유라는 문구가 도저히 해석이 안 됐는데요. 그래서 이 날짜가 나온 그대로 구글에 검색을 해봤더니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본격 지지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었습니다. 도지코인의 상승이 나오기 하루 전에 본격적으로 지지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었는데 말 그대로 여기서 말한 이 내용들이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일반인들이 해석하지 못하는 암호 형식으로 누군가에게 지속적으로 전달해주고 있었는데요. 다른 코인 또한 눌러보니 마찬가지였습니다. 엑시 인피니티, 솔라나 모두 마찬가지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고 특정 시기에 날짜가 나온 만큼 그 시기에 맞춰 똑같이 상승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RWA라고 나온 부분을 누르자 놀라운 내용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현재 업비트나 빗썸에도 존재하는 코인이 있었고 날짜를 확인해보니 2025년 9월 12일 13시 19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사이트에서 유일하게 이 종목만 날짜가 지나지 않았던 건데요. 내용을 확인해보니 모든 실험의 끝을 끝냈다. 우리는 보여줄 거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RWA가 있습니다. 1000배의 미친 듯한 상승세를 보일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이 내용에 따르자면 2025년 9월 12일에 1000배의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준다는 건데요. 실제로 제가 이 코인을 검색해보니 2025년 초부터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지 아까 보여드렸던 지갑 주소들이 계속해서 매집 중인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매집을 시작하자마자 계속해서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었는데요. 6월 중순부터 가격이 무려 2배 이상 급격히 상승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고 아무런 호재가 나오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가격 상승이 급격하게 있는 거는 정말 의문이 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업비트와 빗썸에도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해외 거래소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만약 여기서 말한 대로 1000배가 넘게 상승한다고 가정하면 1000원만 넘게 구입하셔도 100만원이 되고 10,000원만 구입해도 1000만원이 되는 미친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코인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진짜 1000배가 넘는 상승이 나온다면 제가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 주실 거고, 그렇게 되면 저희 채널도 같이 성장하게 되는 거니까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 코인 공개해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번호로 010-6448-4578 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번씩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어주시고 앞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저희 채널 구독하신 구독자분이란 거 알고 1000배 상승이 나올 코인 보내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신기하면서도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나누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이 사이트의 내용들이 정확히 들어맞았었는데 이번 종목도 어쩌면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1000배가 넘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기회로 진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바라는 경제적 자유를 본격적으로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